아, 날씨 좋다.
아, 날씨 좋은데 맞바람이다. <laughs>
올 때는 올 땐 편하니까.
바람아 바뀌지 마라. 안녕하세요, 싱싱입니다. 날씨가 따뜻하다고 그래서 제가 윈터 자켓을 원래 오월까지 입는데 오늘 좀 옷을 얇게 입고 나왔어요. 맨날 가면 털리니까 옷이라도 좀 가볍게 입고 나왔는데 좀 춥네요. 날씨가 저만 추운 거겠죠? 안녕하세요, 싱싱입니다. 아, 오늘은 어, 안산의 라이딩 코스 날씨가 좀 따뜻해서 예, 코스도 초보자들이 타기 쉽고 평지 코스고 예, 좀 신나게 달릴 수도 있는 코스고 해서 오늘 원래 혼자 라이딩 하려고 했는데 솔라이딩에 번개를 쳤더니 좀 몇 분이 나와주신다 그래서 지금 기다리고 있습니다. 아, 오늘 날씨 따뜻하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난 씨 일로 오는 거 아니에요?
맞아요.
아, 아직 안 왔구나.
오 분밖에 안 늦으셨어요.
딱 오 분이죠.
네, 딱 오 분. 어, 이난 씨는 몇 분 늦었냐?
뭐야.
몇 분 늦었어요?
오 분 형님 오 분 맞추.
아, 오 분. 나 딱 오 분
<laughs>
아니 그러니까 형님 오 분 맞춰서 내가 그래서
맞췄는데, 어? 같은 속도로 정확하게 내가,
아, 나는, 나는 열두 시에 왔는데? 네.
열두 시 왔어요?
내가 삼 분 안에 올 수 있었는데 오 분에 맞춰왔구만.
네. 아, 저는 영흥도 함께 가시는 분들이.
형님은 우리 일 년 만인가 일 년만?
저 이것도 못 따라갖고 물도 못 먹고 지난번에 탔는데.
나사.
형님 해줘요.
<laughs> 죄송하지만.
아니, 백사십이면.
아, 근데 그분은 구력이 한 삼십 년 되는 분이라.
아니,
네. 아, 이제 물을 먹을 수 있어요. 물병을 달아서. 그동안 물을 못 먹었는데. 구봉도로. 아, 나 영흥도 가는 줄 알았어. 구봉도 가는 거야?
아니 영흥도 갔다 오면 백 킬로미터 가까이 되는데.
아, 그래요? 구봉도. 네, 이난 씨 뒤는 무풍지대. 좋네요. 무풍지대. 장난 아닌데요. 똥바람. 아, 아, 한강바람은 바람도 아니야. 이거 어떻게 이거. 봉봉. 아, 바람 이거 어떡해.
아, 머리 박아도 안 돼. 날씨 좋다고 아까 입방정 떨어져. 안녕하세요.
아, 바람 너무.
아휴.
물 먹어야 되겠다. 너무 맛있다. 그래, 가자. 나 시간이 없어. 시간 너무 여기서 까먹었어.
아, 진짜?
몇 시까지 가셔야 되는데요?
구봉도에서 한 두 시에서 두,
아, 근데 갈, 갈 때는 순풍이어가지고 좀 낫지 않을까요?
바람도, 바람도 불고.
아, 오늘 급벙인데 네 분이 더 참여해 주셨어요. 근데 전 이렇게 타려고 나온 게 아니어서 힘드네요. 아, 나는 못 갈 것 같아. 더해. 아, 바람이, 바람이 너무 불어요. 나랑 하는 것도 힘들고 어쩌다 보니 원래 두 명이었는데 벙이 여섯 명이 되고 또 이렇게 여러 명이 됐는데, 여기가 구봉도라는 어 이제 곳인데요. 어, 송도 다 왔죠? 아, 여기가 구봉도예요? 아, 저 안 와봤어요. 처음이에요. 그래서 다이어트 하려면 아메리카노 먹어야 되는데 이제 갈 때 복날 생각하면 아메리카노 먹으면 못 갈 것 같거든요. 칼로리 있는 걸 좀 먹어줘야 부스터처럼 쓸 수 있는 것 같아서 카페라떼나 아니면 음, 당이 들어간 뭔가 먹겠습니다. 네, 안산에 되게 대부도의 핫한 발리다 와봤습니다. 근데 안에는 또 상업적인 촬영이 안 된대요. 네, 보니까 되게 사람이 많네요. 오늘 평일인데도 방송 나왔대요.
밖에 나오니까 바람 차네. 방송 나온 데라.
뭐 어디 무슨 싱글즈?
뭐, 뭐, 네, 돌싱글즈 삼?
돌싱글즈? 네, 뭐 방송에 나온 유명한 카페래요. 아, 예쁘긴 한데 음료값이 상당합니다. 와, 이거 먹을 걸.
아, 쟁반을, 쟁반을 빼고 저기다 다 쟁.
감사합니다. 이따가 가서 달아야죠. 어, 감사해요. 지난번에 이거 볼트가 없어서 물을 못 먹고 물병 못 달고 나온 공구통도 못 갖고 다녔는데.
어, 저희 집에서 한 삼십오 킬로미터 정도 왔는데 삼십오 킬로미터 와서 이렇게 바닷가 라이딩을 할 수 있습니다. 와, 길 이쁘다. 여기가 어떻게 보면 길이 되게 예쁜 코스죠. 차가 없어서 진짜 여기야말로 힐링하는 코스입니다. 여기가 대부도, 대부도 향기 테마파크인데요. 근데 보면은 꽃도 많이 심고 안에 무슨 자전거 같은 것도 빌려주고 전기 바이크도 빌려주고 그래서 안에 이렇게 구경할 수 있게 해놨어요. 근데 오늘 평일이라 사람이 없는데 봄에 꽃 피면 사람이 많은데 그래서 데이트 코스, 라이딩 코스 많이 오니까.
뭐 하시는 거예요 지금?
아,
더 누가 한 명 비에이 치면 비에이 쳤잖아 아까.
내가 언제 비를 쳤어?
아까 쳤어. 반점이 비에이 치니까.
아니야, 난 꾸준히 그냥 삼십오로 갔을 뿐이야. 근데 초기화 없으신 분들 앞에 내 겨울농부들이라는 걸 잊었지.
그랬어? 가만히 있으면 돼요.
아, 네.
피해서 가세요. 사장님 가세요.
네, 오늘 즐거웠습니다. 아, 고생하셨습니다.
아, 미, 민호도 일로 가나?
아, 백오십이니까.
아, 조심히 들어가세요.
조심히 가세요 형님. 네.
다음에 봐.
네, 들어가세요.
웬만하면 일요일날 벙 나오세요.
가시죠.
네.
이나님, 내가 잘못한 게 아니었어. 내가 다 이게 정상이래.
뭐가?
아니, 나보고 예전처럼 못한다 그러면 어떡해. <laughs> 맞아, 난 노라 없는 영세자덕인데. 어, 영세자덕 봐.
아, 앞에서 앞에서 민우 형님이 쫙 끌어주는데 내가 따라가야 형님이 뿌듯할 것 같은 거야.
어? 부유한 자덕.
왜 그런 거 있잖아요.
아니, 굉장히 만족스러운 속도라고.
아,
아, 근데 좋네요. 진짜 힐링이네. 아까는 요풍 맞을 때는 아, 오늘 죽었다 했는데.
아까 우리 아무 말도 안 하고.
그래서 제가 초보 때 선두 쓴 사람들 보고 아, 바람도 안 부는데 뭐가 힘드냐고 그런 망언을 했다요. 욕을 바가지로 먹었죠.
<laughs> 아, 이제 티티 구간입니다. 아까 그렇게 역풍에 우리를 저희 조용하게 만들었던 티티 구간. 오픈인가요? <laughs> 어, 아늑하네요. 근데 완전 직발순풍은 아니고 직풍이네요. 네, 직, 네, 직풍이에요. 아, 그래요. 맞아요. 여기는 아까 바람 아니야. 맞바람 불어. 지금 아니, 영상 찍으러 왔는데. 네, 다들 나가십니다. 근데 저는 심박 유지하면서 밟아보겠습니다. 삼십칠, 삼십육이 저한테 좋은 속도네요. 근데 확실히 안 탄 게 티가 나는 게 잠깐 잠깐은 타겠는데 오래 타려니까 힘들어요. 화이팅! 화이팅!